있지만 이자 수익도 있어요. 그죠? 부채와 관련해서는 이것들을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 이자 보상 비율에서 만약에 사실은 영업이익 이자 보상 비율까지 안 가셔도 돼요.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부채 비율이 50% 미만이잖아요. 이런 항목을 안 보셔도 돼요. 근데 어떤 이유에선가 일시적으로 부채 비율이 높거나 해서, 그죠? 해서 그러면 이거를 감당할 능력이 되느냐를 볼 때 얘들을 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처음부터 이 항목들을 하나씩 설명하다 그러면 지칩니다. 그죠? 우선 중요한 건 뭐냐면 부채 비율이 100%를 넘지 않으면 사실 요까지 안 가셔도 되는데 요까지 가셔야 되는 건 뭐냐면 그래도 이 기업을 한번 분석해보고 싶어 할 때 이까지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이자와 관계되는 부채 계정이 뭐가 있냐면 보세요. 이제 100만 원인데 제가 제일 먼저 뭘 보냐면 제일 큰 숫자를 본다 그랬어요. 그죠? 삼성전자의 부채가 87조 2천억이에요. 그죠? 근데 딱 보니까 단기, 그러니까 유동부채가 1년 안에 갚아야 되는 게 67조인데 실제로 67조 중에서, 그죠? 제가 표시는 단기 차입금, 사채, 장기 차입금만 이자를 발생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러면 얘가 뭐냐면 단기 차입금 해봐야 15조. 물론 15조가 우리한테는 엄청나게 막 천문학적인 숫자지만 300조 자산을 가지고 있고 자기 자본이 200조가 넘는데 15조는 사실 별거 아니에요. 왜 별거 아니죠? 현금을 80조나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얘가 15조든 뭐 이거 다 합쳐가지고 러프하게 한 17, 18조라고 합시다. 그죠? 요 부채가 발생하는 놈들. 그럼 이자를 얼마나 낼까? 궁금하죠. 그죠? 그럼 들어오는 이자는 얼마일까? 그걸 보시면 되죠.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요거는 이제 주석을 보면 나옵니다. 차차 배워요. 이자 수익이 얼마냐면 1조 6천억이네. 단위가 100만 원이니까 점 2개, 공 2개에서 그죠? 6천억, 1조 6천억이에요. 그죠? 실제로 이자 비용이 얼마입니까? 점 2개, 공 2개니까 6천억이죠. 그죠? 아니 들어오는 이자 수익이 1조 6천억인데 뭐 이자 6천억 내고 말죠. 뭐. 그래도 1조가 남는데. 이런 현상이죠. 실제로 그래서 이자가 발생하더라도 그죠? 이 이자를 감당할 만큼 현금이 많으면 돼요. 내가 못 벌어도. 근데 삼성전자 당기순이익이 얼마였어요? 40조가 넘어요. 그럼 뭐 6천억 뭐 그냥 주고 말지 뭐. 그죠? 이런 거. 그래서 부채 계정에서 이자를 발생하는 계정인 차입금하고 사채가 중요한데 그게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그로 인해서 우리가 가지는 부담이 뭐다? 이자예요. 그죠? 그럼 이자와 관련해서 이자 비용과 이자 수익을 보면 되죠. 근데 이제 여러분한테 현금 흐름표를 해야 되니까 이거는 뭐냐면 숫자상의 이제 사실 재무 상태, 재무제표 상태에서 6천억이지 실제로 나간 이자는 6천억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실제로 나간 이자나 실제로 들어온 이자 수익은 어디를 봐야 될까요?
현금 흐름표를 보시면 됩니다. 아직 현금 흐름표의 의미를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현금 흐름표가 있죠, 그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62조인데 작년에 뭐냐면 자, 실제 나간 건 이자 수치가 1조 5천억, 이자 지급이 5천억. 이 가로가 마이너스거든요, 그죠? 비슷해요. 근데 이 차이가 나는 거는 뭐냐면 이거는 이제 사실 그 회계나 세무를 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이 차이를 몰라도 됩니다. 근데 굳이 궁금하면 이런 거예요. 뭐냐면 내가 1월에 빌려서 12월에 해결을 해요. 그러면 회계기간 안에 끝났잖아요. 그죠? 그거는 아마 현금하고 똑같을 거예요. 근데 내가 6월에 빌려서 내년 6월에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럼 6개월간의 차이가 생기죠. 근데 회계적으로는 6개월만 처리하는 거예요. 실제로 이자를 나가는 건 내년인데. 그렇기 때문에 회계상하고 실제 현금의 차이가 이렇게 발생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거 그냥 알면 돼요. 자, 그래서 그 이제 부채 비율, 차입금 의존도, 영업이익 이자 보상 비율을 보는 게 뭐냐면 미디어 키스라인 들어가셔서 그죠? 재무정보의 안정성 비율 보면 여기 보면 그죠? 부채 비율이 이게 삼성전자죠, 그죠? 뭐 2010년, 13년부터 나오는데 40%, 30%, 40%밖에 안 돼요. 100%도 안 되죠. 그럼 나머지를 볼 필요도 없어요. 차입금 의존도 안 봐도 돼요. 영업이익 이자 비상 비율 안 봐도 돼요. 차입금 의존도도 안 봐도 돼요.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에도 불구하고 그죠? 뭐 100% 근처다. 그러면 한번 살펴는 봐야겠죠. 그런 의미에서 뭐예요? 차입금 의존도나 이런 걸 보는 거예요. 그럼 뭐냐면 차입금 의존도가 뭐예요? 6.23%죠. 그죠? 그러니까 차입금 의존도는 뭘 기준으로 하냐면 자산 총계 기준이에요. 자산이 전체 중에서 6.2%가 차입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보셨다시피 이 자산이 그죠? 300 몇 조잖아요. 그죠? 그거의 6. 몇 프로가 뭐라고요? 차입금이라고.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영업이익 이자 보상 비율은 뭐냐면 내가 이자를 내야 되잖아요. 아까 이 회사가 이자를 얼마 냈죠? 한 뭐 5천억, 6천억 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이자를 감당하는 것보다는 영업이익이 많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이자를 주고도 순이익이 발생할 테니까. 삼성전자 같은 게 80배가 넘어요. 그러니까 한 얘가 5천억, 6천억 되니까 그죠? 8, 5, 8, 40, 40조 되죠. 그죠? 그러니까 거의 한 50조 이상이거든요. 영업이익이. 그죠? 근데 실제로 얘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재무제표책을 읽어 보시면 알겠지만 2배 이상이 되면 안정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내가 영업이익으로 이자를 딱 내고도 반 정도가 남으면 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삼성전자랑 너무 갭이 커서 감이 안 올 텐데 실제로 그런 기업 많습니다. 이자를 내지 못하는 기업도 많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 차입금 의존도, 영업이익 이자 보상 기록을 이용 내용을 보면 제가 이걸 넣은 거는 뭐냐면 실제로 그 미디어 키즈라인에 이용 안내 들어가면 요 그 항목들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다 나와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일부러 차입금 의존도를 넣었는데 차입금 의존도의 기준이 뭐냐면 총자본이에요. 그죠? 총자본은 자산일까요? 자본일까요? 자산입니다. 이게 여러분 이제 용어 때문에 내가 이걸 썼는데 여기까지만 하고 쉴 테니까 힘을 내십시오. 빠샤. 자, 총자본이라는 자본 항목 때문에 자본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자본이라는 앞에 총자가 붙잖아요. 얘는 자산입니다. 총자산입니다. 근데 자본 총계는 자본입니다. 그래서 요 용어 총자본이라는, 그러니까 자본 앞에 총자가 들어가면 얘는 자산이에요. 자산. 그래서 요거를 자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보면은 차입금 의존도는 총자본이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자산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실제로 이자를 납부하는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일일이 계산할 필요 없죠. 이거 보시면 되죠. 그죠? 그래서 부채는 뭐냐면 실제 이자를 발생하는 부채를 확인해야 되는데 차입금 자체가 있고, 그죠? 부채의 일시적 증가. 그러니까 부채가 증가했어요. 그죠? 그럼 이 부채를 가지고 자산에서 무슨 일을 했는가를 확인해야겠죠. 그죠? 그게 앞으로 돈을 버는데 도움이 되는 건가? 아니면 뭐 딴짓을 했는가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뭔가 계정이 지난해보다 늘었어요. 그게 어디로 갔는지를 살피는 게 뭐예요? 재무제표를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부채 비율을 확인하시면 되고, 그죠? 그다음 부채와 관련돼서 이자 비용, 이자 수익 확인하시면 되고, 뭐 더 나아가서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이자보다 얼마나 많은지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보시면 되죠. 그래서 호목도 있어요. 그죠? 네. 부채 비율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차입금 의존도랑 부채 비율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 그죠? 그래서 아까 유보율 확인하셔야 되죠. 그다음에 이거 확인하셔야 되죠. 그죠? 그래서 지금 제가 너무 빨리 달려왔는데 저분이 손을 한 번도 안 흔들었어요. 그럼 제 빠르기가 괜찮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한 5분 쉬었다가 계속 하겠습니다.